우리가 해야 될 게 이거예요. 일본하고 친하고 우리가 전쟁에 나면 육이오 사변 때 일본이 없어서 우리나라는 지금 없어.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우리는 일본이, 일본이라는 나라 때문에 우리 경제가 이만큼 올라온 거야. 일본이 삼십육 년간 우리나라 와서 과외, 과외 선생 해줘서 안 해줬어? 무슨지 알죠? 잠자는 나라에 쳐들어와가지고 우리나라에 와서 삼십육 년간 공장 만들어주고 그들이 갔죠? 산업시설 만들어주고 갔죠? 많은 희생도 있었지만은 우리나라 국민을 기술자로 만들어놓고 갔어요. 수많은 이십일억 불의 공장, 약 사십억 불이어야 돼요. 사십억 불의 공장을 만들어 놓고 그 재산을 뺏지도 못하고 달아났어. 맞죠? 그리고 수많은 기술자, 한 명의 기술자도 없던 나라에 수십만 명의 기술자를, 기차 기술자, 건물 짓는 일본 건축을 배웠죠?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와서 무기 생산, 뭐, 뭐, 저, 저, 발전소부터 시작해서 안 만들어 놓은 게 없어요. 거기다 기술자를 다 길러주고 삼십육 년 만에 싹 사라졌다는. 갈 때는 맨손으로, 올 때는 저거 나라 돈 다 가져와요. 맞아, 맞아. 그래야 기술 무료로 가르쳐주고 조용히 맨손으로 갔죠. 이거 국가적으로 보면 또 엄청난 우리 민족이 깨어나는 기회였어요. 그리고 우리가 일본 사람한테 배운 게 있죠. 철저하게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일본은 배를 십 년이면 십 년 딱 타고 폐기 처분. 더 이상 고쳐서 못 쓰게 해. 무슨 이해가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일본이 갖다 폐기 처분한 배를 사왔어. 그게 세월호야. 일본이 더 이상 이 배는 쓰면 침몰할 위험이 있다. 팔았단 말이야. 그걸 고물값으로 사와서 단돈 보트 하나 사는 값으로 그걸 가져와가지고 그걸 전기 최고 여객선으로 만들어버려요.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이야. 무슨 이해갑니까? 그것도 그 교주방을 그 위에다가 또 만들었죠? 정책, 정축을 이 계층을 정축했어. 세상에 그러니까 그 배가 어떻게 돼? 뒤집어지기 좋게 만들었어. 아니, 고물을, 고철 고물배를 가져와가지고 허가해준 놈이 누구냐 이 말이야. 그 수입을 허가해가 배를 다시 사용하는 일본 사람들은 그런 게 사전에 없어. 딱 기간 지나면 폐기 처분. 폐기 처분.
맞아, 맞아요. 일본이 바다가 많으니까 얼마나 배가 많이 필요하겠어. 그런데도 폐기. 그럼 우리는 가서 고철값 주고 가져왔죠? 와서 그걸 싹 고쳐가지고 위장해가지고 강공서에 가서 싹싹싹싹 해가지고 그 배가 마치 고급 여객선처럼, 만약에 일본이 버린 비행기를 우리가 타고 미국으로 간다고 하면 생각해봐. 얼마나 끔찍스러워. 그래 안 그래요? 그것도 연안이 다 된 거는 일본은 영락없이 버려. 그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와서 그렇게 정직한 그것을 가르쳐줬다. 신용. 알겠죠? 네. 그랬는데 우리는 그런 배를 가지고 와가지고 강공서에 가서 싹싹싹 해서 부정정개축 했죠? 네. 거기다 애들 태웠죠? 네. 그리고 죽였죠? 네. 누가 했어? 바로 그래놓고 기도는 세계에서 제일 잘해. 그래놓고 기도는 제일 잘해. 그 기도를 들어주겠습니까? 일본 사람처럼 기도 안 해도 살 수 있게끔 원칙을 탁탁 지키면 기도 없이도 어린애들 안 죽어 그렇게. 알겠죠? 하여튼 우리는 정신 차려야 돼. 알겠습니까? 음. 어? 어. 한민족이 이 일본이라는 나라가 왜 불인지를 여러분이 알아야 됩니다. 일본과 지나치게 다투면 안 됩니다. 육이오 사변 때 맥아더 장군의 사령부가 어디에 있었죠? 오키나와에 있었죠? 만약에 일본이란 나라에 미군이 주둔해 있지 않았으면 한반도는 어떻게 됐죠? 풍전등화였죠? 풍전등화. 아니, 풍전등화가 뭐 애들 이름이 아닙니다. 이게 바람풍자죠? 바람 앞에 등불이야, 등불. 아니, 생각해보세요. 풍전등화. 바람 앞에 등불이 꺼질 수가 있죠? 풍전등화인데 일, 그냥 바로 그냥 육이오 사변 나자마자 닷새 만에 바로 미군이 투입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낙동강 전선에 한참 싸우고 있는데 맥아더가 인천 상륙을 감행했죠. 열한 명의 참모가 무조건 각하, 거기는 뻘구덩이라서 인천에 상륙하면 안 되고 장항으로 가야 됩니다. 장항. 알겠죠? 군산으로 가야 됩니다. 거기는 바다가 상륙하기가 되게 좋습니다. 그런데 인천 앞바다는 뻘바다입니다. 뻘이 몇십 킬로나 되는데 그거다 어떻게 배를 댑니까? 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니다. 무조건 인천으로 가야만 두동강이를 낼 수 있다.
휴전선 삼팔선을 찾을 수가 있다. 장항에 가면은 고립된다. 그러니까 그 있는 저, 저 일곱 명, 열한 명이 아니고 일곱 명의 부관이 맥아더를 붙들고 통사정을 했어요. 안, 그거 가면 우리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지 맥아더가, 야, 너 열두 제자가 예수 말에 고역하더냐? 열두 제자가. 너 열두 제자 말에 예수가 귀를 기울이냐? 예수 말이 맞겠냐? 열두 제자 말이 맞겠냐? 딱 이러니까 제자들이, 아, 제자가 아니라 밑에 부관들이 꼼짝 못했어. 그때 맥아더의 눈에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어. 맥아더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면서, 야, 너 열한 명이, 열두 명이라는 사람이 숫자가 많은데 예수 말이 비중이 있겠냐? 열두 명 말이 맞겠냐? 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맥아더 말에 기절을 한 거지, 이 사람들이. 야, 이거는 고집 못 꺾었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 참모들이 포기해버렸어. 배 안에서 작전 회의를 했을 거 아닙니까? 빨리 가자. 시간 없다. 무조건 인천 앞에다 그래 대 뻘구덩이에다가. 그래가지고 뻘에다가 갖다 대가지고 안 죽었어요. 인천 상륙작전 성공했죠? 그때 인천에 정확하게 집이 몇 채 있었냐? 초가집만 한 오십 채가 있던 게 인천이에요. 바닷가에. 그거 앞에가 전부 뻘이에요. <laughs> 갯벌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인천이라는 저 도시가 초가집 한 오십 채가 있었어요. 육이오 그, 그 당시에. 어, 그런데 그, 그, 저 초가집들, 물론 육이오 때는 초가집 몇 채만 있은 게 아니고 일본 사람들이 와가지고 지어난 적산가옥들이 많이 있었어요. 돌로 대리석으로 지은 거. 그게 지금 인천역 앞입니다. 그 앞에 가옥이 있었는데 그 이전에 옛날에 인천이라는 데가 초가집 한 오십 채 있던 자리야. 그 자리를 일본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만큼 키워놨어요. 그런데 조금 키워놨는데 맥아더가 상륙한 거예요. 그때 우리가 일본이란 땅이 아니었으면 우리나라가 사라졌어, 안 사라졌어? 아니, 맥아더가 여기 오는데 자기가 위에 미국 대통령 명령을 받나 안 받나? 안 받아요. 미국 대통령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트루만한테, 아, 나 쳐들어 한국으로 갈까요? 대통령이 가지 말라는 데까지 지 마음대로 해버린 거예요. 맥아더가. 그래야 맥아더가 나중에 목이 잘리죠? 아, 목이 잘립니다. 맥아더가 지 고집대로 해가지고 목이 잘린 거야. 트루만은, 야, 너 인천으로 가지 마라. 너 임마 군산으로 가. 이러는데 맥아더 혼자 인천으로 간 거야. 작전은 성공해 안 해요? 그런데 일본 사령부에서 장항으로 간다, 군산으로 간다는 미 대통령의 지시가 북한에 벌써 전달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쪽으로 군대가 가는 거야.
허가, 허가 찔려 안 찔려? 만약에 그때 맥아더가 장항으로 간다고 장, 군산에 갔으면 절단 났어. 이미 그 정보가 다 첩자들에 의해서 그걸로 가, 북한으로 가버리는 거야. 그런데 갑자기 바다 도상에서 야, 인천으로 가. 거기서부터는 비밀을 아는 사람이 있나 없나? 새나갈 염려가 없잖아. 미국 대통령이 한 말은 벌써 이게 소문이 빠져가지고 상대방 적, 적군에 가는 거야. 배 안에서 그 참모들 딱 보고 야, 기술을 인천으로 돌려 임마. 장항으로 못 가. 딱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서 예수를 들먹이는 거야. 야, 네 지저스 말이 중요해. 열한, 열두 명의 제자 말이 중요해. <laughs> 맥아더 말에 아무도 말을 못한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하나님이 지시하는 거란 말입니까? 야, 묻지 마, 임마. 가져만 가. 맥아더가 쌍안경, 이, 이 안경 선글라스 탁 끼고 말이야. 파이프 물고 그냥 명령을 하는데, 그 멋이잖아요. 그 사람이 오키나와에 대기하고 있었다는 거. 알겠습니까? 신속히 미 이십사 단 대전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또. 그러니까 한 군데로 온 게 아니야. 맥아더만 이리 온 거고, 미 이십사 단은 바로 투입이 돼가지고 사단장이 하나만 남겨놓고 다 죽었죠? 사단장 한 명만 놔두고 대전에서 체포돼가지고 인민군으로 평양으로 압송돼가요. 미 이십사 단장이 체포돼가지고 평양으로 압송돼가고, 그, 그 와중에 인천 상륙작전을 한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막 승승장구냐, 북한군은 그냥 미 이십사 단이 대전에서 막아서다가 시간을 좀 벌었네. 근데 이십사 단이 싹 다 죽고 한 명 살았는데 그게 사단장이야. 그게 북한으로 압송돼가. 그 사람 이름이 뭐죠? 어? 어. 그 장군 한 사람만 북한으로 압송. 다 죽어버려. 전멸해버려. 그러니까 그때 대전에서 시간을 많이 벌어줬어, 미군이. 에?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에, 일본이란 땅덩어리가 유사시에는 보트 피플이 돼도 배가 어디로 가버려? 지절로 일본으로 가버려. 어. 배만 탔다면 전부 배가 노를 안 줘도 지절로 일본에 도착해. 전부 대마도에 걸리든지 저쪽으로 가다 <laughs> 걸려요. 그러니까 보트 피플 하기 제일 좋은 게 일본이야. <laughs> 알겠죠? 그런데 우리가 일본하고 싸우면 우리가 여러 가지 이로운 게 있을까? 일본의 기술을 가지고 와서 우리 경제가 이만큼 됐다는 거 명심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난세는 영웅이 나온다 그랬죠? 네. 이거는 무슨 이성결합이죠? 네. 꼭 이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네. 절체절명의 한반도 위기죠? 네. 여기는 뭐가 와요? 신이 온다. 이걸 명심하기 바랍니다. 시간이 다섯 시 십사 분이야. 나머지는 또 내일 하늘궁에서 이야기할게요.
네, 오늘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